안녕하세요. 아름다운 꽃입니다. 오늘은 음, 뽀송이모레로 키네틱 샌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여러분도 알다시피 준비물은 몇 개 안 되는데요. 어, 먼저 준비물 하나는 이거 뽀송이 모래 하고 핸드크림이 필요하죠. 저는 근데 지금 다 만들어진 거라 자, 음, 한번 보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만들었어요. 지금 키네틱 샌드를. 색깔은 그렇지 않지만 느낌이 그래요. 이렇게 만져보는 느낌이. 이렇게 몰드도 잘 되고요. 흩어지는 것도 좀 뽀송이 모래랑 달라요. 그쵸? 냄새도 그 뽀송이 모래 냄새도 다르고요. 그냥 저는 이게 다예요, 다. 예상을 찍어서 한 이 정도라면 핸드크림을 이 정도를 넣어주시면 돼요. 이게 이 정도라면 핸드크림은 한 이 정도를, 그렇죠? 한 이 정도라면 저는 거의 핸드크림 많이 썼어요. 이것도 한 이 정도를. 그니까 그만한 양을 한 이 정도를 넣어주면 돼요. 핸드크림 이렇게 많이 넣었답니다. 근데 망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 진짜 키네틱 샌드보다 더한 것 같아요. 완전 부드럽고. 자, 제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도 이렇게 많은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상 아름다운 꽃이었습니다.